성과를 이뤄냈는지 정말 알 수 있겠더라고요.
오, 오,
그죠?
예를 들면
그쵸.
그리고 아무래도 우리 브리즈가 좋아하는 무대니까 준비하면서 정말 열심히 준비했습니다. 너무 좋아해 주시니까 다행이네요.
어.
맞죠? 눈도 내리고. 눈도 내렸어.
눈도 내렸어.
눈
맞아, 눈 연출 효과가 진짜 예뻤던 것 같아요. 리허설.
눈 어땠어요? 예뻤어요? 오.
혹시 One Thing이라는 노래 알고 계셨나요?
오.
오, 다행이다. 저희도 노래 고르면서 브리즈 분들이 이 노래 알까라는 고민도 했었는데 안다니까 네.
다행이에요.
좋아요. 오케이.
언제든 기회가 되면 이런 무대 또 준비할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.
그럼 저희 다음 곡을 하기 위해서 어, 본무대로 다시 돌아갈까요?
좋습니다. 어차피 또 올 거예요, 여기.
자주 나와요, 저희.
브리즈 머리에 이거 묻은 거 알아요? 여기 1층 다 이거 묻었어.
아, 몰라, 몰라. 모르겠어. 알려주지 마세요.
<laughs> 아 근데 너무 귀엽다. 자, 이 다음 순서는 우리가 팬 여러분들과 신나게 즐기기 위해 준비했는데요. 그 저희가 만반의 준비를 하기 위해서 마이크를 바꿔야 한다고 합니다.
오.
그래서 저희 맏형 라인 이렇게 세 명이 갔다 올 때 동안 우리 동생 라인이
그러면 제가 알고 있는 TMI를 하나씩 풀어볼게요.
오케이.
오. 어, 뭐가 있을까요? 아, 일단은 최근에 은석이 형이 말이에요.
아, 은석이 형 진짜.
아, 은석이 형이 말이야. 이거 말해도 되잖아요, 근데.
그쵸? 몰라, 그냥
아니, 은석이 형이 네, 그거를 선물 받았어요.
아 그거?
저, 뭐, 뭐 정확한 명칭은 모르겠지만 바디 드라이어인가요?
맞아.
Body 드라이어.
바디
네 맞아요.
오케이, 그것까진 좋아. 근데 난 왜 그것을 거실에 두고 쓰는지 이해할 수 없습니다.
제 말이야, 내 말이 진짜 이거 딱 방에 방도 큰데 방도 넓고 큰데
응. 너무 시끄러워요, 그쵸?
네.
뭐 만약에 다른 멤버들 밥 먹고 다 밥
아, 다 듣고 있었습니다.
너무 무서워.
진짜 TMI로 해봤어요.
무슨 얘기했어요?
제가 이거 원래 얘기 안 하려 했는데 얘기할 게 너무 없어가지고 진짜
아니 무슨 얘기했어요?
아니 무슨 얘기?
죄송합니다.
아니 무슨 얘기했어?
아, 아닙니다.
도망가
아니 뭐 우리 비밀 얘기했.
도망가.
저희도 갔다 올게요.
그럼 저희도 도망 도망가.
야야야야! 자, 자, 네.
어, 일단은 소희의 TMI를 얘기해 보자면 아, 소희가 의자가 굉장히 좋더라고요.
예. 오, 아.
아, 그 소희 방에 새로 생긴 의자요.
네, 컴퓨터 세트랑 이제 같이 맞춘 것 같은데
아니, 그 스피커도 생겼던데, 저희가.
그러니까 스피커도 생기고 요새 뭔가 부쩍 뭔가 많이 생겨.
아, 쇼핑을 많이 했다.
네. 근데 의자가 굉장히 굉장히 비싸 보였어.
아, 비싸 보였어요?
네. 아니 그 컴퓨터 의자인데 그 소파처럼 이렇게 생긴 거예요.
탐났어요?
어.
그래가지고 오 뭐야 너 이거 어떻게 샀어? 이래. <laughs> 와.
그러니까 나도 그 놀러 갔는데 의자 조립하고 있더라고 소희가. <laughs> 막 설명서 보면 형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? 막 이러면서.
아, 그리고 소희가 요새 택배를 진짜 많이 시켜요.
아.
와. 소희가 과소비가 살짝 늘지 않았?
아이고 오버한다.
과소희.
그런 거 아니에요, 여러분.
살, 살짝 얘기하자면 앤토니도 요새 뭐
네, 언제는 소희한테
앤톤 앤톤 앤토니
헤드폰이 생겼던데?
사라고 하고
헤, 헤드폰 헤드폰.
헤드폰, 헤드폰.
어, 방금 한 이야기들은 비밀로 해주시고.